안녕하세요. EBS 뉴런과학 이 학년 김청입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이제 이 학년이 되었습니다. 어떤가요? 설레기도 하지만요. 한편으로는 조금 막막한 기분도 좀 들 거예요. 그런 막막한 기분이 드는 친구들이라면요. 정말 잘 찾아왔습니다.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요. 우리 뉴런과학 이 학년이 만들어졌습니다.
자, 이 학년 일 학기 첫 번째 만남입니다. 저는 정주고 점수 주는 영어 이정주고요. 오늘부터 우리 이 학년 내용 본격적인 열공 들어가 볼 텐데, 쌤과 일 학년 때 내신 강좌 함께한 친구들, 그리고 오늘 처음 만나는 친구들 모두 모두 정말 반갑고 환영합니다.